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지금 삼월물에 오늘 동일가가 삼백사십오가 나왔는데, 일단 삼백사십오 깨지면 삼백삼십까지 열어놓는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게 나와 있고, 어, 그리고 요 바로 전에 목요일 날 중심값이 삼백사십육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중심값이 삼백오십삼 점 칠오. 이때 삼백오십삼 점 칠오를 이제 이 종가에 끝났죠, 그죠? 예. 십구일 날 종가에 끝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삼백사십오에서 삼백사십칠 점 오 이 사이에서 움직임이 있는데, 음, 일단 삼백사십이 점 오까지 열어두는 거는 맞죠, 그죠? 그러면 이 삼백사십이 점 오를 깨고 이제 내려가면 뭐 그 다음 이 나타나는 거 보면 삼백삼십육 점 이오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선물 삼백사십오를 깨면 지금 어, 삼백사십이 점 오, 결국 삼백사십과 삼백사십이 점 오고, 그 다음 단계가 삼백삼십오, 삼백삼십칠 점 오. 왜냐하면 삼백삼십육 점 이오니까 이제 그렇게 이루는 거, 그 다음은 삼백삼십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야간장에 어 이제 미국 시장이 어 갭을 띄어서 눌리고 있는데, 음, 열 시 사십팔 분인가요? 예, 그, 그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삼월 사일 날 중국에 추가로 십 퍼센트 관세 때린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어, 이제 실질적으로, 음, 시장이 이 관세의 영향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 그러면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되냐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스스로 뭐 큰 거 있습니까? 그죠? 일단 내일 시초가가 중요하죠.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시작하느냐가 중요하다. 시초가가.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삼백사십오 위에서 시작되느냐 밑에서 시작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고, 만일에 밑에서 시작이 된다면 지금 확률적으로 이제, 어, 지금 보면 아래에서 시작될 확률이 높은데, 아래에서 시작된다면 삼백사십삼 점 칠오 기준으로 위아래 일 점 이오, 즉 삼백사십이 점 오 지지하는지 못하는지, 그리고 삼백사십오를 뚫고 올라가는지 안 하는지 그걸 보고 조금 한 발 뒤에서 따라서 음, 매매하는 게 좋다. 지금은. 예. 아, 지금 이렇게 관세를 때린다 했으니까 무조건 하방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좀 그런 것이, 어, 우리나라 시장은 그 위클리에 영향이 크단 말이죠. 그래서 위클리에서, 어, 풋이 외국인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면 분명히 감아 올릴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 동안 연휴이기 때문에 즉 옵션의 시간 가치가 엄청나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개인들 풋 때리면 그거 받아가지고 예, 매도, 외국인들 풋 매도 때리면서 그냥 시간 가치만 빼도 충분하거든요. 그런 점은 알고 있다 라고 보고, 너무 많이 부러진다면 그게 맞아서 수익을 챙기는 것이 맞다. 즉 오버나이트 하는 건 안 맞다. 이렇게 또 같이 이야기 덧붙입니다. 어, 지금은 월요일 날 이제 좀 감아 올리지 않을까 라고 낮방송에서 이야기를 하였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장이 이제 끝나고 보니까 풋 매도 콜 매수입니다. 물론 예, 지금까지의 예, 지금 상황을 보면 일자별로 예, 선물에 보면 오늘 수장이 크게 나왔습니다. 즉 지금까지 이월 초순부터 선물 매수회가 들어왔던 이 추세, 즉 상승을, 즉 매수를 이십 일부터 매도해서 지금 이 추세를 부러뜨렸습니다. 부러뜨렸기 때문에 일단 상방, 즉 삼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까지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좀 막고 있지 않나. 하지만 삼백사십오에 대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아, 일단은 내일은 감아 올리지 않겠나. 그 이유가 똑같은 이유입니다. 토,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 연속 예, 연휴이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시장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양매도장이 형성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금요일 날은 좀 하방보다는 상방 쪽에 힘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이야기하였는데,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예, 딱 정해놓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일 시초가 어디서 시작이 되는지 그리고 그 움직임을 봐가면서 한 발 조금 늦게 예, 따라가는 그런 매매 방법을 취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생각보다 예, 이제부터는 좀 조, 시장을 조심해야 되겠죠, 그죠? 예. 이제는 뭐 사, 우리나라 시장이 제일 강하고 퍼포먼스 좋다 하더라도 예, 음, 여러 외부적인 변수에서 시장의 흔들림이 시작 많이 흔들릴 거다는 가정을 좀 두고 예, 항상 하방에 대한 헤지는 이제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단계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어, 내일도 시장에 순응하면서 어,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